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결혼했다고 연금을 20%나 깎아버리는 제도. 부부라는 이유만으로 매달 13만 원씩 날려버리는 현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623만 기초연금 수급자 중 무려 269만 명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부부라는 이유 하나만으로요. 정부는 이렇게 말했어요. 둘이 살면 생활비가 절약되잖아? 전기료, 수도료 나눠 쓰니까. 그럴듯해 보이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좋아요 두 번 눌러주시면 더 자세한 정보 드릴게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가장 어려운 부부들은 혼자 사는 분보다 1.74배나 더 많이 써야 했어요. 특히 의료비는 무려 1.84배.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구나. 정부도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평균으로만 보면 괜찮아 보였지만 정작 가장 힘든 분들에게는 더 큰 고통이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도 공약했고 국회에서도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어떻게 바뀔까요? 저소득층부터 우선 보호, 20% 감액을 15%로, 그 다음엔 10%로 단계적으로 줄여나간다는 계획. 물론 쉽지 않아요. 연간 2조 원이 넘는 예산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방향은 정해졌습니다. 가장 어려운 분들부터. 결혼이 죄가 아니잖아요. 70년, 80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가 연금마저 깎여서 받는 현실. 이제 조금씩이라도 바뀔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